자, 오늘은 순서를 바꿔서 황중선 장군님 일로 나오세요. 이거 해석을 해야 되니까. 자, 보세요. 박정희 대통령이 군사혁명을 할 때에 박태준이라고 있었어요. 박태준. 그 5.16 군사혁명은 주도 세력이 누구였었습니까?
648기생이었습니다.
648기? 근데 이 박태준도 648기죠.
아닙니다. 6기생입니다.
6기고. 그 다음에는 이제 또 김종필 8기고.
8기생입니다. 김종필을 비시한 주세력은 8기생이고.
근데 그 5.16을 한 것을 내가 책에 보니까 몇 명이 안 했더라고. 2,000명이 했더라고. 2,000명을 가지고 나라를 살려냈고, 그리고 세계 최초의 무혈혁명이야. 한 명도 안 죽고, 이번에도 그 윤석열 대통령이 그 계엄령 할 때 한 명도 죽었어 안 죽었어? 요거는 이따가 김학성 교수님이 설명을 할 거라고. 잘 들어봐야 돼요. 이게 세계 최초의 한 명도 안 죽고 혁명을 성공한 거야. 근데 여기서 648기가 주도했다 그랬죠?
예.
근데 불과 2,000명, 내 책에 보니까 2,000명밖에 안 했더라고. 2,000명을 가지고 나라를 구한 거야. 여기 모인 사람만 해도 2,000명 되잖아. 그러니까 이번 토요일 날 우리가 나라를 살려야 돼, 죽여야 돼. 준비됐어요? 이걸 들어보라고. 뭐라 그러냐? 박태준을 불러서 이렇게 말을 한 거야. 박태준, 내가 너를 이 혁명 여기 세력에서 너 이름을 뺐어. 뺀 걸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라 이거야. 왜 섭섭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하냐? 자, 나는 이제 혁명에 실패하면 군사법정에서 사형을 당한다 이거야. 자, 보세요. 다시 한번 틀어봐 주세요. 다시 한번 틀어봐 주세요. 박정희가요, 혁명을 할 때 이런 각오로 하는 거야. 자, 들어봐요.
박정희는 5.18 군사혁명 세력을 위한 특별한 임무를 박태준에게 맡기지 않았다. 이른바 거사명단에서 육군본부에 근무하는 대령 박태준을 빼놓은 것이었다. 그러나 박태준은 거사의 계획을 바싹하게 알고 있었다. 5월 18일 저녁 박정희가 비서실장과 진배없는 박태준을 불렀다. 한숨을 돌리긴 했으나 긴장과 피로가 범벅된 얼굴들이었다. 박정희가 박태준에게 의자를 권했다.
한 고비 넘겼으니 우선 할 얘기가 있어.
박태준이 의자에 앉자 박정희가 담배를 물었다.
내가 왜 혁명동지 명단에서 자네 이름을 뺀 줄 아나?
박태준은 눈동자를 고정시켰다.
자네를 아끼고 믿기 때문이었어. 국가적인 이유와 개인적인 이유야. 국가적인 이유는 우리 계획이 중도에 실패로 돌아가면 자네라도 무사히 살아남아서 우리 육군을 제대로 이끌어 나갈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 개인적인 이유는 혁명에 실패하여 내가 군사법정에서 사형 선고를 받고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게 되면 내 처자를 자네한테 부탁하려 했어.
박태준은 콧잔등이 시큰했다.
자, 보세요.
박정희가 연기 한 모금
박정희가 5.16 혁명을 일으킬 때 살라고 한 거예요, 죽으려고 한 거예요?
나는 군사법정에 있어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다. 이런 각오가 된 사람만 혁명을 할 수 있어요. 준비됐어요? 아이 참나, 이거 시원찮아 이거. 준비됐어요? 이번 토요일 날 광화문광장에서 죽을 준비됐냐고? 그러면 에스더서에 보면 예수님도 보면 뭐느냐? 죽고자 하는 자는 뭐요? 살고자 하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 뒤진다고, 뒤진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각오를 단단히 해서 박정희 같은 각오를 하면 나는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다 이거예요. 사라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사라지면, 그래서 박태준 자네 하나를 옆에서 감춰놨다 이거야. 왜? 반드시 북한이 침공할 것이다. 그때에 국군을 지휘하라고 박태준을 남겨놨다 이 말이야. 어? 남겨놨다 이거예요. 그리고 개인적인 이유는 뭐냐? 자기의 처자식. 이렇게 차리죠. 육영수 여사, 박근혜, 박근영, 그 다음에 그 박지만, 이 세 명을 자네한테 부탁하기 위해서 자네를 뒤에 감춰놨다 이거예요. 참, 이 사나이의 마음을 누가 알까? 여기에 치마 입은 사람은 몰라요. 이 사나이의 마음을 누가 알겠냐 이거야. 어? 참. 이래서 박정희는요, 지독한 인간이요. 그것이 나하고 같은 급이요. 같은 급이라고.
아멘. <laughs> 맞습니다. 예.
맞아요? 아니, 별 세 개 장군님이 맞다고 하면 맞는 거야. 그런데 이제 장군님 자유발언 하시는데 이번에 그 계엄령 하는 걸 보니까 이 군인들이 개판이더라고. 이거요, 후배들 내리 조지고 이것도 다 사퇴하라 그러고 세게 한번 해보세요. 이번에 아니 윤석열이가 하자는 대로 딱 해야 될 거 아니야. 군인들이 공수부대가 해야 돼, 안 해야 돼? 장로님도 공수부대 출신이잖아.
예.
대대장 했잖아요.
예.
예? 제대로 후배들 제대로 욕 한번 제대로 한번 해봐요. 어? 이 자식들 말이야. 어? 어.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애국 시민 또 성도 여러분, 저는 정말 요 며칠간은 밤잠을 참 군인으로서 우리 대한민국 군대가 이렇게까지 무너졌느냐 자괴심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젯밤에 제가 기도를 하다가 갑자기 월남전 생각이 났습니다. 월남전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월남에서 그 당시에 월남이 패망할 당시에 주월 공사, 대사가 아닙니다. 공사를 지내다가 붙들려서 포로로 있다가 온 이대용이란 분을 혹시 아십니까?
알고 말고.
예, 그분이 육사 선배입니다. 그분이 회고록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월남이 월맹에 패한 것은 군사력이 약해서가 아니고 네 가지 원인에 의해서 패망했다. 그 첫째가 속임수에 졌고 간첩에 졌고 부정부패에 졌고 국민들이 너무 어리석었다는 겁니다. 저는 그걸 생각하면서 아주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이 1975년 월남이 패망할 때하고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군사력 제가 말씀드렸죠. 김정은이가 핵폭탄을 누르겠다고 결심하고 누르는 순간 또는 직전, 군사력으로 우리를 공격하겠다고 하는 직전, 여러분 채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 몇 시간, 하루 이틀이면 끝납니다. 이만큼 우리는 군사력이 강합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역사상 가장 완벽한 평화협정이라고 했던 파리 평화협정, 여러분 키신저 국무장관 아시죠? 노벨상 탔습니다. 그 평화협정을 맺은 지 불과 1년 반이 지나지 않았습니다. 1973년 1월 27일 그 평화협정이 그 당시에 미국이 갖고 있는 모든 군사력을 넘겨줬습니다. 육군은 110만을 넘었어요. 월남군이. 저 월맹군은 40만이 안 됐습니다. 두 배를 훨씬 넘었어요. 해군력은 세계 4위 수준이었습니다. 다 무기를 주고 갔으니까. 공군력은 3위 수준이었습니다. 전투기만 1000대가 넘었어요. 이런데 졌습니다. 왜 졌느냐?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하고 똑같습니다. 그 당시에 베트남 인구가 2천만이었는데 간첩으로 나중에 판명된 사람들이 몇 명이었나? 그 선동하는 사람들까지 다 합쳐서 포섭된 사람까지 합쳐서 9만 명이었습니다. 채 10만 명이 안 됐어요. 몇 프로입니까? 5%도 아니고 0.5%에 99.5%의 베트남이 져버린 겁니다.
참,
목사님 늘 말씀하시죠. 지금 우리 간첩들 얼마입니까? 김국성 선생이 이야기한 15만 명. 저는 훨씬 더 많다고 봅니다.
맞아.
그런데 그 당시에 월남이 왜 망했느냐? 간첩을 수사를 하고 처벌을 안 했습니다. 우리나라 똑같지 않습니까? 우리 지금 국가보안법 말을 잘못해도 간첩죄를 해도 이번에 여러분 간첩죄를 더 엄격하게 하기 위해서 국회에서 냈더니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끝나고 나고 보니까 적화되고 보니까, 예? 대통령의 비서실장이 간첩이었어요. 육군 참모차장이 간첩이었어요. 당시 야당 대통령 후보가 간첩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너무나 같지 않습니까? 이런데 왜 우리 국민이 불과 50년 전에 이 베트남 월남 패망을 보고도 이렇게 염려가 없고 이렇게 잘 속고, 여러분 월남이 망한 것이 힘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예? 정부가 부정부패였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권 동안 여러분 노무현, 김대중 정권, 이 좌파 정권은 자기들끼리끼리 다 헤쳐먹었어요. 나라 빚만 꽉 올렸습니다. 이걸 왜 모릅니까? 지금 거기에 붙어서 우리 세금으로 살고 있는 시민단체만 해도 13,000여 개가 넘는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데 왜 우리 국민들이, 저는 이렇게 하면 망한다는 겁니다. 월남이 망했던 바로 그 속고 속임수에 간첩들을 그대로 두고 데모만 하고, 여러분 지금도 지금 여의도 이런 일대에서는 개딸하고, 예? 지금 탄핵을 하겠다는, 예? 계엄령 반대하는 심한 불붙듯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데모에 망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이것을 위해서 우리 국민들이 이제 깨어나지는 않다면 망한다는 겁니다. 목사님은 벌써 수십 년 전부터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나라 망한다고 선포하셨어요. 그런데 왜 목사님들, 우리 한국 교회가, 여러분, 공산주의는요, 공산주의는 우리 기독교의 적입니다. 예? 속아서 선동에 놀아나는 그런 사람들은 우리가 설득하고 데려와야 되지만, 여러분, 적과는 목숨을 건 싸움을 해야 됩니다. 박정희처럼 해야 됩니다. 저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계엄령에 분명히 여러 가지 고민을 했다고 봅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지금 뭐라고 했어요? 대통령이 왜 이렇게 했을까? 설명해야 됩니다. 나와서. 어디 있습니까 지금? 우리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탄핵 절차도 하지 않았는데 어떤 놈이 직무정지를 시킵니까? 우리 김학성 장로뿐만 아니라 지금 법관들도 이거 계엄령 문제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내란죄가 현 정부를 뒤엎는 거예요. 그런데 현 정부의 대표가 대통령인데 무슨 내란죄입니까? 여러분, 여기에도 이제 망설이고, 여기에도 우리 이번 토요일 날 나오지 않고, 여기에도 1000만 가입 소극적으로 하시고 하면은 여러분, 우리나라 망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70이 훌쩍 넘었습니다. 이제 맨날 남지 않았어요. 내 자녀들 어떡합니까? 내 손주들 어떡합니까? 여러분, 화가 나지 않습니까? 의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사무엘상에 보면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영적 싸움을 하는 것이 예배 드리는 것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듣지 않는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와 같다는 거 아닙니까? 저는 이 시간을 이용해서 우리 한국교회 목사님들, 장로님들, 우리 한국교회 성도님들, 여러분 따뜻한 교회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예배 드리는 거, 여러분 이사야서 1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견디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북녘 땅 바라보면서 밤을 새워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들 뭐 하십니까? 우리 장로님들 뭐 하십니까? 양떼들을 속이는 겁니까? 여러분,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정말 이번 한 번에 이제까지 삶이 어떻게 하셨던 간에 하나님의 CCTV에 찍히시기 바랍니다. 10명, 20명씩 여러분들 돈을 들여서라도 모시고 광화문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냥 왔다가 식사 한번 하시고 가서 가만히 앉아있는 분들은, 여러분, 아인슈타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라가 망하는 것은 악한 사람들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닌가. 그 악한 사람들을 보면서도 무시하고 방관하고 외면하는 사람들 때문에 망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한국교회가, 우리 한국 국민들이 외면하면 안 됩니다. 방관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십시오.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로 이 상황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나라를 살립시다. 예, 우리 목사님 소원을 풀어드리십시다. 예, 감사합니다.